네, 안녕하세요. 십일월 이십일일 수요일 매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마찬가지로 삼오칠 구 퍼센트 분할 매도 내놓을 텐데, 자, 어제 밤에 또 미국 증시가 뭐 상당히 약세를 보였습니다. 그 전날만큼 급락을 하진 않았지만 미국 증시 분위기 좋지 못했기 때문에 국내 증시도 오늘 초반에 뭐 상당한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생각되고요. 자, 지금 계좌 풀베팅 상태입니다. 계좌가 풀베팅이기 때문에 오늘 시장이, 어, 밀리면 저희 손실이 많이 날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, 일단은 뭐 그거 어쩔 수 없죠. 그래서 잘 대응해 보겠고, 휴마시스, 휴마시스 같은 경우는 어제 시간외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물량을 한 절반 정도 덜어냈습니다. 지금도 동시호가 보면은, 네, 동시호가 보면 상당히 높은 가격에서, 네, 현재가 대비해서 상당히 높은 가격에서 출발할 것으로 보이는데, 휴마시스는 오늘 어, 초반에 갭상승해서 아마 거의 다 매도되지 않을까 좀 기대해보고 있고요. 다른 종목들이 이제 문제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뭐 장 시작하면 한번 잘 대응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십일월 이십일일장 네, 출발했고요. 일단 지수 나오는 거 한번 지켜보겠고, 자, 초반에 종목들 뭐 하락하는 종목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. 자, 종목 수가 지금 매우 많습니다. 계좌가 완전 풀베팅 상태이기 때문에 음, 어제 휴마시스 시간에 한 이백만 원 정도 판 거 외에는 완전히 현금이 없기 때문에 오늘 초반 상당히 중요하겠고요. 자, 휴마시스는 지금 시작과 함께 브이아이 들어갔습니다. 어제 시간에 판 게 이렇게 되면 조금 아쉬워지는데, 자, 일단 브이아이 풀릴 때 뭐 구 퍼센트 이상에서 어, 급상승 출발한다면 오늘 전량 매도될 것으로 네, 기대해보고 있고요. 자, 하락하는 종목 수가 한, 한 세 배, 세 배 정도 돼 보입니다, 지금. 자, 그래서 양지수 지금 나왔습니다. 일 점 이 퍼센트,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네, 급락해서 또 출발했죠. 자, 그래서 아, 이천백, 칠백 잠깐 올려놓나 싶더니 결국에 하루 만에 바로 무너졌었는데 오늘 추가 하락도 나오고 있고요. 자, 일단 오늘 가장 먼저 종목이 너무 많아서 좀 찾기도 힘든데 휴마시스, 네, 먼저 브이아이 풀리면, 어, 지금 상태에서 풀린다면 한 방에 다 매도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, 자, 다른 종목들은 반등이 나오는 거 조금 기다려 봐야겠습니다. 일단은 오늘은 뭐 시장 상황 조금 지켜봐야겠지만 손절을 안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죠. 현금이 없기 때문에 좀 손절을 통해서 일부 현금도 마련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, 일단은 휴마시스 매도되는 건 먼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자, 휴마시스 브이아이 풀리면서 한 방에 전량 매도 됐습니다. 어, 지금 보니까 천칠백이십오 원, 네, 십일 퍼센트, 네, 십일 퍼센트 갭상승 출발했기 때문에 자, 한 십일 퍼센트 수익이 났네요. 어저께 뭐 한 사, 오 퍼센트에서 한 절반 덜어냈는데, 어, 조금 아쉽게 됐습니다만, 일단은 휴마시스 잘 매도하면서, 네, 일단 오늘 한 종목 어려운 시장에서 그나마 한 종목 챙겼고요. 이제 다른 종목들, 네, 다 손실 중인데 자, 반등을 그래도 종목이 이렇게 많은데 한두 종목 정도 올라주지 않을까 지금 싶습니다. 뭐 일단 초반 분위기 괜찮은 것들 먼저 한번 대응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지금 종근당 바이오 삼 퍼센트 올라오면서 매도되고 있네요. 이만 천삼백오십 원. 네, 요거 어제 매수하자마자 동시호가에서 밀려나면서 삼 퍼센트 손실로 마감했는데 이제 삼 퍼센트 올라오면서 본전됐죠. 그래서 종근당 바이오 오늘 어려운 시장에서, 음, 좀 강한 편인데요. 한 오 퍼센트까지 도달해 주기를 한번 기다려보고 있습니다. 그 외에 뭐 두올산업이나 뭐 드림시큐리티 요렇게 빨간불 켜고 있는 종목들 조금 있고요. 자, 티에이치엔이란 종목이 있습니다. 이 종목은 거래량 자체가 많지 않은 종목인데, 자, 물량도 한 구백 주, 한 이백만 원 정도, 이백만 원 좀 채 안 되게 있는 것 같은데, 어, 해당 종목 한번 정정을 내서 음, 짧게 끊어낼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. 일단은 종목수 줄이는 것도, 어, 손실이 나더라도 종목수를 줄여야 되기 때문에, 음, 같이 그런 작업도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시장이, 어, 빨리 안정세를 찾으면서 뭐 거의 이제 약보합권 근처까지 이렇게 올라와 줬으면 좋겠고요. 자, 어제도, 어, 시장이 약간 그런 움직임 보여줬는데 오늘도 좀 지수가 빨리 반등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자, 지금 두올산업이 또 삼 퍼센트 올라와줬습니다. 일단 종목수가 저희 많기 때문에 뭐 반등해주는 종목도 당연히 있겠죠. 시장 어려워도 오르는 종목이 있기 때문에 뭐 저희 일단 두올산업 하나 올라오면서 또 삼 퍼센트 도달했고요. 음, 어제 매수해서 일 점 오 퍼센트 하락해서 마감했다가 지금 삼 퍼센트 올라오면서 네, 수익권 들어가 있습니다. 두올산업 같은 경우는 한번 움직이면 좀 화끈하게 움직이는 종목이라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만 오래 기다리지는 않고 빠르게 한번 처분해 볼 수 있도록 하겠고요. 그 다음에 드림시큐리티, 네, 요것도 살짝 수익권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두올산업 전량 매도 됐습니다. 삼에서 삼 오 칠 퍼센트 요렇게 지금 도달했고요. 하나는 정정해서 삼 퍼센트대 초반에서 매도하면서 일단 오늘 두올산업까지, 자, 두올산업, 휴마시스 두 종목 오늘 잘 차익 실현했습니다. 자, 다른 종목들도 이제 조금씩 반등이 나오는 종목들 있을 것으로 생각되는데, 자, 지금 수익권 들어가 있는 게 종근당 바이오랑 드림시큐리티 두 종목이 있네요. 그래서 요거 두 종목 또 올라오는 대로, 어, 한번 매도해서 또 현금 일부 마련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시장이 급락을 하네요. 그리고 코스닥은 뭐 이 퍼센트 가까이 빠졌다가 지금 일 점 팔 퍼센트까지 뭐 소폭 만회했습니다만, 자, 일단은 갭하락 출발했던 시장이 오늘 낙폭을 조금 더 키워나갔고요. 저희 보유 종목 중에는 이거 노바텍이 큰일 났네요. 노바텍이 오늘만 십 퍼센트 또 밀려나면서 손실이 상당히 크게 나고 있습니다. 그 외에 아주 뭐, 뭐 급락하는 종목은 없습니다만 노바텍, 그 다음에 휴네시온, 러셀 요런 게 조금 많이 빠졌습니다. 자, 일단은 뭐 시장이 어느 정도 안정세를 찾아갈 때 종목수 조금 더 줄여나가 보도록 하겠고요. 아직까지는 현금을 한참 더 마련해야 될 것 같네요. 자, 지금 낙폭을 상당히 많이 줄였습니다. 시장 같은 경우는 아까 뭐 이 퍼센트 가까이 내려갔다가 지금 시장이 빠르게 회복되고 있는데요.
자, 여기서 문제는 저희 하락했던 종목들이 만회를 잘 못해주고 있습니다. 일단은 노바텍 뭐 조금 올라왔습니다만 여전히 고점 대비 구 퍼센트, 뭐 드림시큐리티, 러셀 오 퍼센트씩 내려갔고요. 자, 여기서 지금 저희 데코애니가 원래 손실이 많이 나던 종목인데 어, 오늘도 거의 한 이십 퍼센트 급락하면서 지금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까지 들어갔네요. 그래서 다행히 물량이 풀매수 상태는 아니고 한 절반 정도 남아있는데 오늘 요거 급락하면서 계좌 손실 또 크게 나고 있고요. 자, 일단은 지금 뭐 시장이, 어, 조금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저희 종목들 좀 반등 나오면서 매도되는 거 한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지금 지수는 올라오는데 저희 종목들이, 어, 딱히 올라와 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이제 한 시 가까이 돼가는데 지수는 이제 완전히 다 올라왔습니다. 뭐 코스닥은 거의 약보합 수준까지, 어, 올라왔고요. 코스피도 한 영 점 육 퍼센트. 그래서 일단 지수는 많이 올라왔는데 저희 계좌 내 종목들도 뭐 조금씩 낙폭을 줄였습니다만 뭐 강하게 아직 올라와 주지는 못하고 있고요. 자, 여기서 저희 계좌도 뭐 손실이 크게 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노바텍, 그 다음에 데코애니 요 두 종목이 오늘 좀 하락을 많이 했기 때문에, 어, 계좌 손실이 좀 나고 있습니다. 뭐 해당 종목들하고 다른 종목들 조금만 올라오면 저희도 뭐 본전권 근처까지 올라올 수 있을 것 같고요. 지금 이제 시장 밑에서부터 올라오고 있는 만큼 조금 더 기다려 보면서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지수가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 상승 반전을 하면서 종목들이 일부 올라왔는데 뭐 저희 계좌는 뭐 강하게 올라와 주진 못하고 있고요. 자, 지금 일단 종가 베팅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종목들을 일부씩, 어, 손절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데코애니가 네, 매도가 돼서 보니까 순간적으로 급등 나오면서 또 삼 퍼센트에 나가 있던 물량이 지금 매도가 됐습니다. 삼 퍼센트에 있던 물량이 매도가 되고 또 뭐 다시 고점 대비 내려갔죠. 그래서 오늘 데코애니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빠졌다가 지금 상승 반전을 순간적으로 했다는 얘기인데, 자, 엄청난 변동성 보여주고 있고요. 데코애니 이거 뭐, 뭐 동전주기도 하지만 변동성이 좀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있고, 자, 일단은 뭐 남은 물량들 가지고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오후 세 시 넘어가고 있습니다. 지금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완전히 상승 반전을 했습니다. 그리고 코스닥, 코스피도, 어, 지수는 좀 하락하고 있습니다만 대형주 위주로 약세 나오면서 오히려 상승하는 종목 수가 더 많은 상황인데, 자, 저희 계좌 내 종목들 뭐 반등을 해주질 못하네요. 그래서 반등 얼마 해주질 못해서 종목 수가 지금 여전히 너무 많습니다. 자, 현금 많지 않은 상황이고 종가 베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부 정정을 해서 매도하려고 했으나 뭐 얼마 팔리진 않았습니다. 자, 계속해서 정정 내놓은 거 매도 되는지 한번 지켜보면서 지금 한 네 종목에서 다섯 종목 정도 매수할 수 있어 보이는데, 어, 그거보다는 오늘 종목이 좀 더 걸리겠죠. 그래서 자, 체결 안 되는 종목들이 있으면은 정정을 통해서 일단 최대한 잡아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고, 자, 여기서 지금 정정 내놓은 것들도 팔리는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. 자, 십일월 이십일일 수요일장 모두 마감했습니다. 오늘 결국에는 코스닥은 영 점 칠 퍼센트 상승, 코스피는 뭐 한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해서 마감했는데, 자, 코스피 같은 경우도 뭐 대형주 위주로 좀 빠졌죠. 코스피 이백 보시면 더 빠졌기 때문에, 자, 시장 분위기는 뭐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고 볼 수 있겠고요. 오늘 장 초반에 시장, 어, 급락 출발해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 퍼센트 급락했다가 지금 바닥 대비 거의 삼 퍼센트 가까이 올라왔습니다. 자, 오늘 조건 검색식 종목들 상당히 많이 걸렸죠. 한 열두 종목, 열세 종목 정도 걸렸는데 뭐 현금이 별로 없었던 상황이고, 자, 그 중에 세 종목만 매수됐습니다. 충분히 매수 잘 안 됐고요. 더 매수할 수도 있었지만, 어, 더 이상 매수하지 않고 세 종목만 매수한 채로 마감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보유 종목들 대부분 하락하고 데코엔이 십이 퍼센트, 그 다음에 노바텍 팔 퍼센트 이렇게 하락할 정도로, 어, 손실이 조금 났습니다. 많이 나진 않았고 소폭 손실 났는데, 어, 조금 많이 아쉬운 하루고, 일단은 오늘 뭐 매도 금액이 좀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현금이 일부 마련됐는데, 어, 오늘 시간에서 뭐 매수 주문은 내지 않을 예정이고요. 자, 매매 수익 현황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십일월 이십일일 매매 수익 현황 한번 볼게요. 매수는 세 종목 천오백만 원, 매도는 한 삼천만 원 정도 됐네요. 그래서 오늘 매도 금액이 훨씬 많았고요. 자, 종가 베팅을 위해서 손절 처리도 조금 진행했는데, 어, 종가에 뭐 매수를 많이 하진 못했습니다. 일단은 뭐 체결이 안 되고 올라간 종목들이 많이 있었고, 자, 그 다음에 무리해서 또 따로 매수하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 뭐 종목 매매한 종목 수 상당히 많은데, 일단 휴마시스 장 초반에 음, 갭상승 출발하면서 어제 시간에서 덜어낸 게 조금 아쉽게 됐고요. 자, 두올산업, 한국주강은 오늘 매수했습니다. 에스퓨얼셀 요것도 오늘 매수했죠. 아미노로직스까지 해서 오늘 오 승 기록했고, 자, 무승부 종목 티에이치엔하고 종근당바이오, 종근당바이오는, 어, 일부만 매도됐고요. 그래서 오늘 이 무 기록했고, 자, 손절한 종목도 상당히 많이 보이죠. 그래서 오늘, 어, 손실난 종목이 네, 여섯 종목이네요. 그래서 육 패 데코애니 같은 경우는 이십 퍼센트 급락했다가 순간적으로 다시 상승 반전하면서 삼 퍼센트 올라오면서 사분의 일 또 매도되기도 했습니다. 데코애니 물량 많이 안 남았는데 이것도 이제 거의 다 좀 손절 처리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. 자, 큐로홀딩스 요거는 절반, 그 다음에 드림시큐리티는 네, 전량 손절 처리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손익금액은 뭐 플러스인데 계좌는 약간 손실이 발생했고요. 십오만 칠천 원이니까 자, 오백만 원 기준 계산해보면 삼 점 일 퍼센트, 오늘 매도한 종목들의 누적 수익률은 삼 점 일 퍼센트다. 자, 장 초반에 뭐 두올산업이나 휴마시스 네, 올라가면서 특히 휴마시스로 인해서 어, 시장이 급락 출발했음에도 계좌는 수익이 나고 있었는데, 어, 좀 아쉬니 아쉬운 하루가 아닐 수 없고요. 자, 지금 종목 수가 너무 많은 만큼 와, 이번 주 남은 목요일, 금요일 이틀 동안에는 좀 종목 수를 줄이는 작업을 진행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뭐 변동성 상당히, 어, 심한 하루였는데요. 자, 오늘 장 수고 많으셨고요. 내일 방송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